이거부터 좀 보면 얘도 이제 뭐 마플이나 이런 데도 있는 좀 그냥 기본적인 건데, 이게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백칠십팔 번 같은 이게 예전 십육 년도에 나왔던 기출문제인데요. 보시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그랬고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어, x 마이너스 a가 오분의 삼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딱 봤을 때 느낌은 이거지. 우리가 여기서 분모에다가 이제 영을 a를 대입하죠. x자리에. 그래서 x자리에 a를 대입하자. 이거부터 시작인 거죠. 네. 그러면 x에다가 a를 대입하면 이제 뒤쪽에서 여기가 이제 에프에이고 에프에이인데 여기서의 이제 선택지가 뭐냐면 에프에이라는 친구가 영일 수도 있고 에프에이라는 친구가 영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요게. 근데 만약에 얘로 해볼게요. 밑에 거부터. 그럼 밑에 거에서 에프에이가 영이 아니다. 그럼 에프에이가 영이 아니라고 된다면 이 친구는 <clears throat> 여기 A 집어넣으면 에프에이, 여기도 에프에이고 얘네들은 그냥 사라지는 구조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에프에이가 영이 아니야. 그러면은 뭐가 되냐? 무조건 극한값은 어디로 수렴할 수밖에 없냐면 위아래가 똑같으니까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 문제에서 공부하시고. 됐나요? 즉 이런 거죠. 얘가 에프에이가 영이 아니라면 이거랑 이거는 사라져. 그럼 여기는 에프에이고 여기도 에프에이인데 얘가 영이 아니니까 똑같은 숫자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 약분되니까 그대로 일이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런 지점에서 뭐가 발생하는 거예요? 모순이군요. 이거 공부하시는 거예요, 이 문제. 이게 딱 끝이야? 알겠니? 아, 그럼 결론은 뭐가 되는 거냐면 에프에이가 뭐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이제 알아내면 되는 거야? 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알아내면 되는데, 자, 잘 봐. 우리가 극한이 나왔잖아. 그럼 극한이 나오면 얘들아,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이 영분의 영꼴이에요. 그걸 알면 되거든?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이 영분의 영꼴일 거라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에프에이가 영이다 라고 하면, 자, 이제 이걸 풀어볼게. 마무리를 하시면 여기다가 A 대입하고 분모에다가 A 대입하면 되죠? 그지? 그럼 어차피 얘네들은 사라질 거야. 됐어? 근데 봐봐. 에프에이가 영이라는 말은 이런 뜻이죠. 에프엑스가 뭘 인수로 가져요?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뭘로 갖는다? 인수로 가져요. 요 말인 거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가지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묶인다라는 거거든. 자, 그래서 쌤이 이제 계산 마무리를 해볼게요. 여기다가 에프엑스를 어떻게 할 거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 곱하기 얘를 엑스 마이너스 비다 이렇게 써볼게요. 됐나요? 그러면은 요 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 자, limit 극한식이 이렇게 되겠죠. x가 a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묶어. 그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묶으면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되실 거고요. 곱하기 얘는 엑스 마이너스 비가 되고 빼기 일 이렇게 남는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되실 거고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비 플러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면 되는 거지. 됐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가 약분이 되는 구조가 될 거고, 정리하시면 남는 거 그대로 쓸게요. 여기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a 마이너스 b 빼기 일이 되는 거지. 됐니? 그러면 이 친구가 얼마가 될 거냐? 얘가 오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런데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거든. 그럼 두 근 알파 베타가 결국 에이비가 알파 베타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 알파고 베타 이렇게 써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덩어리를 그냥 통째로 내가 편의상 A라고 놓고 푸시면 되니까요. 이렇게 대각선 대각선 곱해주면 되고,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지? 오에이 마이너스 오가 삼 에이 플러스 삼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실 테니까 얘 넘어가고 얘 넘어가시면 되고요. 정답은 A라는 값은 얼마가 되면 돼요? 이가 되면 되겠, 아니다. 사가 되면 되겠죠. 네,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됐니? 그래서 문제 정답은 이제 사 번 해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시고요. 자, 넘어갈게요. 알겠죠? 요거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먼저 해보자. 백팔십일 번. 쌤이 이제 이거를 해주는, 이거를 굳이 피피티로 띄워놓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해석을 하는 걸 니네한테 좀 보여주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문제를 볼 때 이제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거를 좀 얘기를 할 건데, 봐봐. 에프엑스라는 친구가 엑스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사라는 조건이 있고요. 자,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올해 수능에 나왔던 문제예요. 이십일 번으로 나왔던 문제인데, 일단은 체크해야 되는 게 정수 에이비 동그라미 치시고, 네, 정수 에이비 여기다가 동그라미 치시고, 그 다음에 에프 일의 최대값 요거 동그라미 치시고, 됐나요?
그러면 이런 겁니다. 정수 에이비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아, 숫자 조건이 나오면은 반드시 체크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에프 일의 최대값이거든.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 에프 일의 최대값은 문제에서 주어진 거에다가 그대로 일을 대입하시면 되니까 나는 a 플러스 b 더하기 오 이거 구하면 되는 거죠. 됐어요? 저기 에프엑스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 그러면 아, 결국은 a와 b를 더했을 때 뭐가 되는? 최대가 되도록 하는 이 값을 우리가 구해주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의 어떻게 보면은 부정방정식 형태라고 보셔도 돼요. 뭐냐면 만약에 A랑 B가 딱 하나로 결정이 됐다면 에프 일을 구하라고 했겠죠. 됐니? 근데 이 정도는 생각을 해봐야 돼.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건 이 문제 조건, 결국은 이 박스 조건을 만족하는 애가 될 텐데 이 조건을 만족하는, 얘를 만족하는 A와 B가 결국 뭐가 될 거다? 여러 개가 생길 거다 정도는 체크를 하고 들어가시라고. 알겠니? 어. A, B가 여러 개가 생길 거다 정도는 체크를 하고 가셔야 돼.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하여 여기 네모 치셔요. 이런 거 체크해야 돼요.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하여 뭐뭐가 존재한다라고 돼 있거든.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얘는 항상 뭐 해야 돼? 수렴 해야 돼요. 이 말인 거죠. 어떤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수렴한다라고 우리가 배웠거든. 됐니? 근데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하여 이 친구가 어떻게 돼야 돼요? 항상 존재해야 돼요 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절대로 뭐 하면 안 된다는 말과 똑같은 거냐면 절대로 뭐가 되면 안 돼요? 발산하는 거, 발산하면 안 된다라는 말과 똑같은 거죠. 됐니? 자, 여기서 이제 공부할 포인트가 들어간다고. 잘 봐. 여기서 이제 공부할 포인트가 들어가셔야 되는데 뭐 아까 얘기를 잠깐 했었지만 다시 한번 갈게요. Limit 잘 봐 얘들아. x가 예를 들어서 그냥 네모라고 해볼게. x가 네모로 가. 그랬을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라고 이렇게 해봐. 되니? 그러면 얘는 항상 수렴하니? 라고 물어보면 아니다 이거죠. 됐어요? 얘가 항상 수렴하니? 라고 물어보면 아니다 라는 거죠.
알았죠? 왜요? 분모가 영 될 때 발산이거든. 그죠? 즉, 여기서 공부하실 포인트는 뭐냐? 다항함수잖아요. 다항함수를 포함한 다항함수분의 다항함수꼴의 극한을 계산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친구가 수렴하고 싶잖아? 그럼 이 친구가 수렴하고 싶으면 둘 중 하나라는 거야. 뭐냐면 첫 번째는 부정형인 거죠. 영분의 영꼴이 돼주시거나 아니면 두 번째 절대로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돼요? 영이 아니면 돼요. 이 두 가지 중 하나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라고. 알겠니? 오케이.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석했을 때 여러분들의 포인트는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이 값이 존재해야 돼 라는 거고요. 그럼 이 극한을 계산을 할 건데 문제에서 에프엑스라는 친구가 삼 차고요. 에프 이 엑스 플러스 일도 어쨌든 간에 대입을 하면 삼 차 함수의 형태가 나오거든. 그럼 삼 차분의 삼 차 꼴인 거잖아. 그럼 얘는 다항함수분의 다항함수 꼴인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은 이게 존재해야 되니까 절대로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니네가 문제를 풀 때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아, 극한의 존재 유무를 판단할 때, 특히 다항함수분의 다항함수의 극한의 존재 유무를 판단할 때는 분모가 영이냐 영이 아니냐 이거부터 판단하는 거라. 됐어? 자, 근데요, 가볼게요. 아이고, 삼 차죠. 삼 차 함수는 항상 뭐예요? 실근을 가져요. 그게 중요하죠. 즉, 이 친구는 어찌됐든 간에 x축이랑 적어도 한 번은 만날 수밖에 없다고. 이 삼 차 함수는. 그럼 무슨 얘기야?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존재해 존재하지 않아? 적어도 하나는 존재할 거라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모든 실수 x 알파에 대해서 항상 뭐가 돼야 돼요? 존재해야 돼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결론은 뭐예요? 얘가 영이 될 때 얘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무조건 돼야 되는 거죠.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즉, 다항함수분의 다항함수가 수렴하려면 영분의 영꼴이거나 분모가 영이 아니면 되는 건데 영분의 영꼴일 때로 가주셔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럼 봐봐. 여기까지 일단 정리하시고, 그러면 내가 이제 문제를 풀 건데요.
에프엑스는 삼 차 함수기 때문에 무조건 영이 되는 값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자, 그 개수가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어떤 실근을, 자, 일단은 P 하나 정도라고 잡아볼게요. 됐니? 그리고 가정을 하는 건데 뭐냐면, 자, 실근이 한 개 생긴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지. 됐니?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끌고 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분모가 영이 되는 부분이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당연히 적은 게 좋은 거죠. 알겠어요? 그러면 최소한 한 개는 영이 되는 지점이 생길 텐데 우리는 개수가 가장 적은 한 개일 때로 가정을 하고 문제를 먼저 푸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그럼 얘를 한 개라고 놓고 생각을 해보자. 즉 에프피입니다. 에프피가 뭐가 되는 거야? 영인 거죠. 됐니? 어, 에프피가 영이 되는 거를 가지고 생각을 했을 때 그때 에프 이 피 플러스 일도 뭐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됩니다. 라는 거예요. 얘가 영일 때 얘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는 거라. 알겠어? 그러면 실근이 하나죠. 그럼 실근이 하나니까 그래프를 그냥 대충 그려봤을 때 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가 있겠네. 그럼 나는 이 지점이 뭐라는 거야? P인 거지. 그지? 그러면서 동시에 누가 돼야 되는 거야? 이 피 플러스 일이 돼야 되는구나 라는 거예요. 어머, 그러면 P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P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요거의 실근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구나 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럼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자, 일단 문제를 풀고 나서 추가 설명을 해드릴게. 자, 내가 실근이 한 개다 라고 가정을 하고 풀었어. 그리고 그 실근을 뭐라고 잡았냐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잡은 거죠. 됐니? 그러면 저 친구를 이제 계산을 해보시면 되는데 갑니다. 어떻게 할 거냐? 바로 조립제법을 쓸게요. 바로 조립제법을 쓰면 일, A, B, 사라고 놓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이 친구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될 거야. 그럼 여기가 일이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clears throat> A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요거를 더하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얼마가 돼요? 플러스 일, 뭐 이 정도가 되겠죠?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렇게 더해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니까 여기다가 그대로 하면 A 마이너스 B 빼기 일, 요 정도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가 나머지 자리가 나와야 되거든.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해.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이 얼마인 거야? 영이구나. 이렇게 나온 거죠? 됐어요? 요게 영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써보면 B라는 값은 결국 뭐가 될 거냐면 넘기면 되니까 A 플러스 삼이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지.
됐니? 그러면 미지수가 어떻게 되냐? 에프엑스는 갑니다. 에프엑스는요. 자, 요 친구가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 요 뒤에 남는 게 뭐가 되냐면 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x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삼을 b에다가 대입하거든요. 그럼 b에다 대입하면 그냥 깔끔하게 뭐가 나와요? 사가 나오겠죠. 됐어요? 자, 그럼 마무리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이야. 근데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을 몇 개로 잡았어? 내가 한 개라고 가정을 했거든. 됐니? 그럼 한 개니까 이 친구는 더 이상 실근을 가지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된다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 결론. 판별식을 써요. 그럼 판별식을 썼을 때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인 거죠. 이 친구가 뭐보다 작아야 돼요? 영보다 작으면 되겠구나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지. 됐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 넘어가시면 십육이죠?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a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 작다 이렇게 풀리실 거고, 그럼 일을 더해주면 되니까 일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a가 될 거고 오가 되는 이런 구조가 되겠구나 라는 거죠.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정수 a는 몇 개인 거야? 여러 개인 거라고. 됐니? 그러니까 답을 뭘로 구하면 돼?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는구나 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마무리할게요. a는 얼마가 나와야 되냐? 최대가 돼야 되니까 사가 되시면 됩니다. 정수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b는 얼마가 될 거냐면 어디 있었어? 어, b는 a 플러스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b 값은 얼마가 되냐면 칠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 거지. 됐니? 그러면 사랑 칠을 더했을 때 계산하면 정답이니까 정답 얼마예요? 십육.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해 주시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그냥 풀이에요. 됐니? 자, 여기까지가 그냥 풀이고 우리는 이런 식으로 풀이를 마무리를 하고 실전에서는 그냥 이렇게 풀고 넘어가면 돼. 알았어? 자, 근데 공부를 좀 해볼게요. 여기까지 정리되시죠? 자, 공부를 좀 해볼게. 자, 우리 이런 얘기 했었지? 아까 무슨 얘기 했었냐면, 자, 에프엑스가 다시 한번 쓸게요. 영이 되는 실근이 한 개부터 세 개까지 가능성이 있었어요. 아직 몰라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한 거야? 한 개일 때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푼 거고 거기서 깔끔하게 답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답으로 처리하고 간 거지. 됐니? 자, 근데 만약에 에프엑스가 영인 실근이 두 개라고 해보자. 그러면 대충의 그래프를 잡아보면 이런 느낌이겠네요.
요거는 실전에선 안 해도 되는 과정이야. 이렇게죠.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모든 실수에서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고. 이게 중요한 거야. 모든 실수에서 극한값이 존재해야 돼. 그러면 x가 p일 때도 존재해야 되고 x가 q일 때도 존재해야 되는 거죠. 이해됐어? 분모가 영일 때니까. 자, 그럼 여기다 써볼게요. x가 p야. 그러면 x가 p일 때 f 이 피 플러스 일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근데 얘들아 여기 좀 봐봐. 에프피가 영이고요. 에프큐가 영이거든. 됐나요? 에프피가 영이고 에프큐가 영이거든. 그러면 요 자리에 들어가는 n은 결국 뭐 아니면 뭐가 되는 거냐면 P 아니면 Q인 거죠. 가능성이 두 가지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럼 해볼게. 만약에 이 피 플러스 일이 P다. 그러면 우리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P가 마이너스 일인 거. 근데 이럴 수도 있죠. 이 피 플러스 일이 뭐일 수도 있어? Q일 수도 있어. 그럼 요거는 뭐 식을 정리해야 되니까 일단 냅두자고. 됐니? 자, 그럼 두 번째. X가 Q입니다. 그럼 X가 Q일 때는 F 이 큐 플러스 일도 뭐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죠. 됐어요? 그럼 F 이 큐 플러스 일도 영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큐 플러스 일이 뭐인 거야? Q이거나 아니면 이 큐 플러스 일이 P인 거죠. 됐어요? 자, 근데 만약에 이 경우를 채택했다고 해볼게. 자, 이 피 플러스 일이 P다라는 걸 내가 채택했다고 해볼게. 그럼 P값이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럼 여기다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요거 넘어가 봐. Q 얼마야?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럼 P랑 Q랑 어때요? 똑같죠? P랑 Q랑 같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그림상에서 이건 달라야 돼. 그래야 실근이 두 개거든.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그럼 잘 봐. 내가 이거라고 가정했지. 여기 잠깐 고개 들고. 자, 이거라고 가정했어. 이 경우를 채택해도 Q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P 요 경우와 요 경우일 수 있잖아. 그럼 P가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럼 이걸 만족하면 이렇게 케이스라면 Q도 마이너스 일이야. 넘어가면 맞죠? 요렇게 채택을 해도 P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Q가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모순이라는 거죠. 우리가 가정한 거예요. P와 Q가 다르다는 거에 모순이 발생한다. 자, 그럼 두 번째 이럴 수도 있잖아. 자, 이 경우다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내가 이 경우다라고 채택을 했어. 그럼 이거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거 뭐예요? Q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Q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 다시 집어넣으면 P도 뭐가 돼? 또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 어, 안 되네? 그럼 이거 해볼게. 이거랑 이거라고 해볼게. 이거랑 이거라고 연립해볼게. 그러면 이 피 플러스 일이 Q죠? 대입하세요. Q 자리에. 그럼 여기다가 샥 대입해보면 요거를 그대로 대입하면 사 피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 되고 이게 P거든. 그럼 이거 넘어가면 삼 피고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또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이 나와. 그럼 P가 마이너스 일이면 다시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볼래? 그럼 뭐가 돼요? Q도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결국 모든 케이스에 대해서 내가 검증을 해봤는데 모든 케이스가 전부 다 뭐인 거야? P와 Q가 다 같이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럼 절대로 이 둘은 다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근이 두 개 생기는 경우는 발생할 수가 없구나. 알겠죠? 따라서 결론, 에프엑스가 영인 실근의 두 개인 경우는 불가능이라는 거죠. 알겠니? 요거는 공부하는 차원에서. 그러면 두 개일 때 해봤으면 당연히 세 개일 때도 어떻겠어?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세 개일 때도 안 될 거다라는 거죠. 알았죠? 모순이 발생할 거다. 결국 뭐일 수밖에 없다? 실근은 한 개만 갖는 친구일 수밖에 없구나. 됐니? 오케이. 자, 그럼 실전에서 찍어서 푼 거잖아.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잘 봐. 어감이 별로 좋진 않은데 이게 여러분들이 사 점짜리 고난도 문제를 이제 아주 어려운 고난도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단계에서 어느 정도 적당한 난이도에 있는 문제를 풀려면 가져야 되는 자세가 뭐냐면 이거예요. 문제에서 발생 가능한 상황이 세 가지를 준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지금 내가 문제를 해석했죠. 자, 이게 일 단계.
일단 이 의미조차 몰랐으면 이 문제 틀린 거고, 내가 이 의미 정도까지는 해석을 했어. 아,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얘의 값이 존재하려면 항상 수렴해야 된다는 얘기고 결국 발산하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 아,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는구나. 근데 삼 차 함수니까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어? 적어도 실근을 하나 가질 수밖에 없다고. 그럼 실근이 하나인 경우, 실근이 두 개인 경우, 실근이 세 개인 경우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럼 실근 하나, 실근 두 개, 실근 세 개를 내가 검증을 해봤는데 이 세 개 중에서 실근 세 개인 경우부터 하면 망하는 거죠. 알겠어? 그게 찍어서 푼 거야. 그래서 아까 쌤이 뭐라고 그랬어? 한 가지 경우 해가지고 찍어서 풀었잖아. 근데 내 논리가 뭐였어? 내가 그냥 우겨가지고 푼 거야? 아씨, 이거 같아. 아니잖아. 내 논리가 뭐였어? 얘가 존재하려면 분모가 영이 되는 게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당연히 적은 게 좋다니까. 이해됐니? 이게 논리에 기반한 추측이에요. 여러분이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서 수능을 준비하면서 내신 때와 가장 큰 차이점을 갖는 게 이런 부분이라고. 알겠습니까? 이런 걸 우리는 멋있는 말로 뭐라고 하냐? 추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강조하지만 해설지를 봤을 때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들 풀어보면 케이스 일, 케이스 이, 케이스 삼 해가지고 쫙 써져 있잖아. 겁나 길잖아. 그지? 어때? 읽기가 싫어. 근데 그 해설지는 왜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 거라고? 모든 경우에 대해서 다 보여줘야지. 그러니까 해설지 길이가 길어지는 거라고. 근데 그 중에 답인 상황은 결국 몇 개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죠. 뭐 두 개, 세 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너무 어려울 때고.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게 기출분석이라고. 알겠니? 그냥 이 문제 풀었다. 어, 이 문제 풀어가지고 내가 맞았다, 틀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수능이잖아. 그리고 최신 수능이잖아. 따끈따끈한 신상. 이제 한 달 간 넘은. 됐니? 그리고 이십일 번이야. 이십일 번이면 난이도 어려운 거야. 물론 이십일 번 치곤 쉬운 건데. 알았니? 근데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거를 분석하고, 아, 앞으로 이런 표현들이나 이런 문제 구조가 나오면 내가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나가야겠다는 걸 니네가 자꾸 끊임없이 연습하면서 체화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개념 보완하고 몰랐던 거 체크하고, 사실 이제 몰랐던 것도 이런 것도 몰랐을 수 있어요. 몰랐을 수 있어요. 알면 되는 거야, 지금부터. 알았니? 오케이? 이렇게 해야 돼, 기출 공부는. 됐죠? 그냥 기출문제 풀어주고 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지 안 돼요.
그건 분석이 아니에요. 그냥 푼 거죠. 알았죠? 그건 해설 강의예요. 해설 강의. 그냥 당일 해설 뭐 이런 거. 자, 이 문제 시험 보고 나서 푸는 거. 알겠습니까? 우리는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 단계니까. 됐지? 네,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해두시고요. 됐죠? 어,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네, 이거 정리 잘 해두시고.